루키 원태인과 베테랑 유희관이 선발로 맞붙습니다. 3회 말 포수 김도환의 민첩한 호수비에 함박웃음을 짓는 원태인. 그러나 아웃카운트를 하나 남겨두고 연속 안타를 허용하면서 선취점을 내주고 맙니다. 반면 유희관의 노련한 피칭에 꽁꽁 묶인 삼성. 2점 뒤진 7회 초 강민호와 김헌곤의 연속 안타로 주자 2, 3루 기회를 만들었지만 득점으로 연결시키지는 못했습니다. 9회 초 삼성의 마지막 공격, 주자 1루에 러프의 타구가 왼쪽 깊숙이 흐르면서 동점 주자까지 나갑니다. 무사 주자 2, 3루 이학주의 타석. 잘 맞았습니다. 중견수 쪽. 이걸 잡아내네요. 그러나 3루의 구자욱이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 점 차로 따라붙었습니다. 이어 타석에 들어선 강민호. 잡아당긴 타구 왼쪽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2루 주자가 홈으로. 경기는 이제 2대2 동점입니다. 역전 후속타는 나오지 않은 가운데 경기 연장으로 이어지는데요. 10회 말 올라온 장필준, 두산 김재환의 그만 홈런을 허용하고 맙니다. 최종 스코어 2대3, 아쉽게 패했습니다. 올 시즌 두산을 상대로 1승 7패를 기록하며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는 삼성. 내일 주중 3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두산 공포증을 씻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이어서 프로축구 소식입니다. 2019 K리그1 14라운드 대구FC와 울산현대의 경기 울산 문수축구경기장에서 열립니다. 경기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붙이는 울산, 중거리 슈팅으로 얻은 코너킥 세트플레이 상황에서 김수안이 헤딩을 시도하는데요. 조현우가 펀칭으로 막아냅니다. 이어지는 대구의 역습, 중앙에서 찔러준 볼, 김대원이 곧바로 골문을 노려봤지만 아쉽게 빗나갑니다. 쉴 새 없이 경기장을 누비는 세진야. 그러나 에드가의 빈자리가 아쉬운 날입니다. 0대0 균형이 깨지지 않는 가운데 후반전 들어 울산 김수안이 퇴장을 당하는데요. 상대팀이 10명으로 줄었지만 세징야가 집중 마크를 당하면서 제대로 된 찬스를 잡지 못합니다. 마지막까지 공격 자원을 모두 교체 투입하며 치열한 공방을 벌였지만 결국 득점 없이 경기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 0대0. 비겼지만 리그 1위 팀을 상대로 잘 싸웠습니다. 소중한 승점 한 점을 챙긴 대구는 오는 일요일 6위 포항을 상대로 원정 경기를 펼칩니다. 굿모닝 스포츠 김다나입니다.